안녕하십니까, 올인전기입니다. 78회 1일차 타임 차트를 보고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78회 1일차 프로그램을 보시게 되면 PBA가 3회, 그죠? PBB가 1회 누른 다음에 PBC를 눌렀다 떼면 negative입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점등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 PLA는 1초 점멸, 그죠? 그리고 PLB와 PLC는 그 이후에 2초에서 3초에서 켜지는데 여기 있는 3이라는 걸 보시게 되면 끝나는 지점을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정된 PBB가 지정된 곳은 한번 켜지는 것, 즉 점멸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옆에 보면 PBA를 5회, PBB를 3회 눌렀습니다. 그러면 3번까지는 점등이겠죠? 1, 2, 3. 점멸이죠, 점멸. 그리고 4, 5까지 끝입니다. 끝에까지 봤을 때는 그 이후에는 켜지고 켜진 다음에 계속 점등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SSC P5를 누르게 되면 모든 것이 리셋이 됩니다. 이런 과정의 프로그램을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겠습니다. P5를 누른 상태에서 P0와 P1이 이거 보시게 되면 동작 조건은 6 이하입니다. 그럼 5까지죠? 그래서 5까지를 넣으려면 이렇게 D0가 5까지입니다. 그리고 INC를 누르게 되면 누적이 되는 거거든요. P0를 한번 누를 때마다 누적이 되고 P1입니다. 여기요. P1을 누를 때마다 D1에 누적이 됩니다. D0 값과 D1 값이 1로 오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저는 INC를 사용해 가지고 타이머로 동작하는 것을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보시면 P2를 눌렀다 떼면 negative입니다. 이때 조건은 D0가 0보다 커야 되고 요것이죠. D1이 0보다 커야 됩니다. 그리고 P2가 눌려있는 상태에서는 D0와 D1 값이 누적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쇠코일로 이렇게 막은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죠? 자, 그렇게 하신 다음에 P5가 들어오게 되면, 여기 P5가 들어오면은 반전입니다. 이게 반전을 왜 시켰냐면은요, 만약에 들어오게 되면은 이렇게 계속 주게 되면은 여기를 그냥 이 상태로 계속 주게 되면은 이 상태가 돼 있잖아요. 그러면 계속 줄이 늘어나기 때문에 이게 반전을 줘가지고 한 줄에 끝내려고 이렇게 반전을 준 겁니다. P5가 들어오게 되면 full move 0을 D0부터 5개, 그러니까 D5까지죠. 그래서 D0부터 5개를 리셋 시키라는 겁니다. 0을 보내라는 겁니다. 그리고 비트 리셋 M0부터 2개를 리셋하는 겁니다. 이렇게 했을 때 보시게 되면 여기입니다. M0가 세코일이 들어오게 되면 타이머 1초짜리가 돕니다. 보시게 되면 여기 타임 차트에 이렇게 돼 있는 요것들이 하나당 한 칸당 2초라고 써 있어요. 2초. 근데 반이니까 반이죠. 1초로 한 겁니다. 그래서 D0와 D1, D2, D2, D2는 요 값이죠. D0는 위에 있던 PBA 값입니다. 이것이 같지 않으면입니다. 요렇게 D2 값이 올라갑니다. 같게 되면은 얘가 못 올라가겠죠? 상태가 된 상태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T1이 들어왔을 때 INC D3이 붙습니다. 여기서 좀 주의하셔야 될 부분이, 여기는 INC P를 넣습니다. 그죠? 여기는 INC를 넣었는데 INC P를 눌렀으면 T1이 들어오자마자 한 칸만 올라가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T1이 돌아가고 있는 상태면은 INC를 주게 되면 요 D2 값이 계속 올라가요. 그걸 막기 위해서 INC P를 줬고, 여기 뒤에 보면 T1이 들어오면입니다. 들어오는 순간에 한 칸만 올리기 때문에 D3을 준 겁니다. 이렇게 하신 다음에 여기 보면 D0와 D2 값, 요 값이 같고 D1과 D3 값이 같으면 M0가 얘를 막아갖고 T1이 동작을 못하게 하는 겁니다. 이런 상태에서 보시면 네, 첫 번째입니다. D2가 0보다 크면, 여기 보면은 D2 있죠? 얘는 지금 T1이 들어오자마자 D0는 0 상태가 되거든요. 0 상태가 되는데 이 상태에서 0보다 크면 크게 되면 일단 들어오니까 얘가 점등이 됩니다. 그리고 T3가 0보다 작거나 같으면 하니까 얘가 지금 0인 상태니까 작거나 같으니까 얘가 M20이 이제 점등이 되는 거죠. 그리고 한 번 들어오면서 계속 누적이 되는 겁니다. 됐을 때 3까지 가게 되면 여기 3이잖아요. 그죠? 3보다 커야 되는데 우리가 맨 처음에 타임 차트에 보셨을 때는 여기 3이기 때문에 세 번째 칸 가서 정지를 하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네 번째 PLD에는 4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한 칸씩 올라가다가 이렇게 2와 3 사이에서는 지속적 점등이 될 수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신 다음에 M20, M21, M22, M23, M24는 준 것은 윤리 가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쪽으로 M20, M21, M22, M23, M24로 가서 P20을 점등하게 하는 거죠. P21, P22, P23, P24. 근데 보시게 되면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만약에 여기를 이 상태로 주게 되면 M20이 들어왔을 때만 이렇게 동작을 하거든요. P20이요. 이렇게 하게 되면 계속적으로 이런 것들이 쭉 계속 많아져야 된다는 거예요. M20이요. 그걸 막기 위해서 M20에 반전을 시켜서 이렇게 반전을 시킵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M20이 만약에 이렇게 쭉 여러 개가 있다 하더라도, 이건 예를 들어서입니다. 이렇게 있다 하더라도 여기에 들어왔을 때 이게 점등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한번 동작 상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P4가 눌렸거든요. 눌린 다음에 타임 차트와 같이 3회 2회입니다. 근데 3회 2회 누를 때 여기 가셔갖고 컨트롤 누르고 엔터를 치시게 되면 이렇게 바꾸실 수 있어요. 3회 더블 클릭하시고 1회 1회를 누르면 보자고요. 누른 다음에 P2를 눌렀다가 떼면 1초, 2초, 3초 계속 유지가 되고 있죠. 이 상태에서 5를 누르면 지워집니다. 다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5회, 5회, 3회 였거든요. 그러면 1, 2, 3까지는 켜졌다가 4, 5 계속 유지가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P5를 누르면 전체 꺼지고요. 그죠? 다시 한번 프로그램을 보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P5가 눌리면 P0는 여기 D0에 누적이 됩니다. 누른 값이요. P1은 D1에 누적이 돼요. P2를 눌렀다 떼면 M0가 set이 됩니다. 이때 D0는 얘죠. 0보다 커야 동작이 되고 D1은 얘죠. 0보다 커야 set 코일이 동작이 됩니다. P5를 누르면 0부터 아니, D0부터 0이 5개가 됩니다. 그리고 B리셋, 비트 리셋으로 M0부터 2개가 비트 리셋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M0가 코일이 붙으면 P1 11초입니다. 1초짜리가 언제까지? D0와 D2가 같지 않을 때까지. 그래서 여기 계속 누적이 되는 건데 얘는 들어오자마자 1부터 시작을 해서 한 칸씩 올라갑니다. 얘는 T1, D3는 들어와서 T1이 들어온 다음에 1, 2, 3, 4 이렇게 누적이 되거든요. 그 상태에서 타이머가 계속 돌아가는 것을 막기 위해서 T0, T2가 같고 D1, D3가 같으면 M1이 이렇게 막아줘 갖고 T1이 더 이상 안 돌아가게 합니다. D2가 0보다 크면, D3가 0보다 작으면 M20이 들어오고요. D2가 1보다 크고 D3이 1보다 작거나 같으면 M20, 이런 순으로 쭉 들어온 다음에 여기 보면 출력 부분이 이렇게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나 이런 데를 찾아보시면 되게 잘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그러기 때문에 다양하게 참고를 하시고, 그리고 기출문제 정도는 1과제, 2과제 토탈해서 한 20분, 25분 정도에 푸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본인에게 맞는 프로그램을 찾아서 연습하시는 것을 가장 좋습니다. 프로그램이 너무 어렵거나 그런 쫓아가시게 되면 너무 힘들어지니까 주변에서 자기에게 맞는 프로그램을 찾아서 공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합격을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올인전기였습니다.